그의 첫 음이 울린 순간 세상이 멈췄다. 임영웅 인천 송도 콘서트 대성공. 팬들 150분 내내 눈물 야생화로 피어난 인간 임영웅의 감동 서사. 10월 17일 밤 인천 송도 컨벤시아 2025 내셔널 투어 콘서트 I am Hero 위 첫 무대가 막을 올렸다. 그리고 그 첫 순간 관객들은 숨을 멈췄다. 무대가 어둠을 가르고 밝아오자 은은한 조명 아래 임영웅의 실루엣이 서 있었다. 그가 첫 음을 내뱉자마자 공연장은 완전히 다른 세계로 변했다. 조용히 흔들리는 수천 개의 푸른 빛봉. 그 위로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동시에 벅찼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 모든 노래를 드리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객석은 이미 울음바다가 됐다. 이번 콘서트의 러닝타임은 150분. 그러나 그 시간은 마치 15분처럼 흘러갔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다른 사람이었다. 한 곡 한 곡마다 표정과 호흡이 바뀌었고 그 안에는 배우보다 섬세하고 시인보다 진솔한 감정선이 깃들어 있었다. 특히 중반부, 조용히 기타 하나만을 든 채 시작된 나는 야생화가 될게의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의 정점이었다. 바람이 되어도 기억해주세요. 그가 낮은 음으로 속삭이듯 노래를 부르자 팬들은 동시에 눈물을 훔쳤다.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조용히 울고 무대 위에 그는 눈을 감은 채 그 모든 감정을 함께 받아냈다. 한 팬은 공연이 끝난 뒤 이렇게 말했다. 그 노래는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었어요. 마치 영웅님이 우리 인생을 대신 불러주는 느낌이었어요. I am Hero 투어 2025의 첫날 공연 이 끝난 직후 SNS는 실시간으로 폭발했다. 임영웅 콘서트, 야생화, 영웅님 송도. 세 개의 키워드가 24시간 동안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독점했다. MBN, KBS, SBS 등 주요 방송사들은 이 공연을 감정과 음악의 완벽한 결합, 대한민국 공연 문화의 새로운 기준이라며 연이어 보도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이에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공연이 끝난 후에도 한동안 사람들이 자리를 뜨지 못했다. 무대를 바라보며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숨을 고르는 사람들. 그들은 말없이 서로를 안아주었고 그 장면은 마치 집단적 위로의 의식처럼 느껴졌다. 마지막 곡을 마친 뒤 그는 잠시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이 받은 위로가 내일의 하루를 조금 더 견디게 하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그의 말투에는 겸손함과 진심이 동시에 있었다. 그는 스스로를 영웅이라 부르지 않는다. 대신 그저 노래로 사람을 안아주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 진심은 팬들의 가슴에 그대로 닿았다. 수천 명이 함께 울고 웃는 그 현장.
그곳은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감정 공동체였다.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한 팬덤 문화나 인기 요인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감정의 구조를 해부하는 예술가다. 그의 노래에는 기교보다 감정의 순도가 있다. 그는 슬픔을 부를 때도 절규하지 않고 사랑을 노래할 때도 자랑하지 않는다. 그의 감정선은 늘 인간의 체온에 닿아 있다. 그가 노래할 때 우리는 각자의 상처를 떠올리지만 동시에 괜찮다는 위로를 받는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이 유일무이한 힐링 아티스트로 불리는 이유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한결같다. 화려한 조명보다 단단한 진심으로 빛난다. 이번 송도 공연 역시 그가 왜 국민의 위로자로 불리는지를 완벽히 증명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말했다. 오늘도 당신 덕분에 제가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단지 팬들을 향한 인사가 아니었다. 그는 그 순간 모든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 노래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울리고 있다. 밤하늘을 가로질러 인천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의 마음속에 피어난 한 송이 야생화처럼.